가성비 카페트 청소기 4종 비교 영상입니다. 신일, 브루노, 스팔라, 클렌하임 제품을 꼼꼼하게 비교 분석했습니다. 5위입니다. 놀라운 할인 혜택. 신일 핸디형 무선 청소기 SVC T8000KP 유광 레드를 59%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카페트 청소에도 탁월하며 세련된 디자인으로 만족감을 더합니다. 지금 바로 득템 기회. 4위입니다. 가성비 끝판왕 브루노 2인치 1유선 청소기가 할인. 카페트 청소도 문제없는 든든한 파트너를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제품 링크를 확인하고 깨끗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카페트 청소. 이제 걱정 끝. 스팔라 습식 업소용 카페트 청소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꼼꼼한 청소, 놀라운 가성비. 2위입니다. 닥터베크만 카펫 클리너로 깨끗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간편하게 카펫을 청소하고 650ml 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17,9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클렌하임 이너청소기로 집안 패브릭을 새것처럼 소파, 매트리스, 카페트까지 습식 청소로 깨끗하게 관리하세요. 지금 50% 놀라운 할인.